안녕히 주무셨습니까? 12월 25일 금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천사들의 합창. 오늘이 크리스마스라는 사실을 알고 이 기도력을 편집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성육신에 관해서 오늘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기쁨과 경탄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돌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3, 14절 말씀. 이 땅에 태어난 그 누구도 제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 하나님의 자녀도 베들레헴에서 탄생한 아기 예수만큼 기쁨의 찬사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쁨의 찬사를 이 땅에서는 너무 소수에 받았습니다. 대신 하늘에서는 난리가 났죠. 밤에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는 천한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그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한 천사의 눈부신 출현에 목자들의 눈이 겨우 적응되려는 순간 이럴 수가요. 천사의 무리가 베들레헴 들판을 가득 채웠고 들판 전체에는 경이롭고 찬란한 빛이 환하게 비쳤습니다. 천사 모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왜 천사들은 목동들에게, 목자들에게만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었을까요? 다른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가 오기를 고대하노라 공언은 했지만 돈 벌고 농사짓고 살림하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또 팔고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 사느라 예수님의 초림을 정말로 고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목자들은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성경에 약속한 그 다윗의 자손이, 다윗의 보좌에 앉으실 메시아가 오기를 고대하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정말 메시아가 오기를 바랬던. 그래서 천사들이 목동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줄 수가 있었습니다. 시대 소망에 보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일부러 이게 빛을 이렇게 감추었다고 했어요. 목자들이 이 빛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일부러 이렇게 빛을 감추었다가, 그런데 너무 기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주 큰 빛을 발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노래하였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귀에 하늘의 음악이 들렸습니다. 하늘 합창단은 잊을 수 없는 찬송을 끝마치면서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빛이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목자들의 내리에는 세상 사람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눈부신 장면, 인류의 구원자가 이 세상에 오신다는 복된 약속과 보증이 여전히 맴돌고 있었습니다. 가슴에 차오르는 기쁨과 즐거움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놀라운 사랑과 한데 섞였습니다.
목자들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리라는 오시기를 기도했던 그들의 기도가 응답이 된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과 보증이 성취되고 이루어진 겁니까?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이것은 묵상하면 우리에게 매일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왕이 창조주께서 조그만 먼지와도 같은 지구에 아기로, 그것도 가장 낮은 곳에 마구간에 우유에 오신 것입니다. 또 사람으로 말이죠. 예수님의 성육신을 묵상하면 정말 놀랍고 경이롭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오늘날 이 사람들이 이 노래를 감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때의 선언과 선율은 이 땅이 끝날 때까지 점점 높아지고 땅 끝까지 울려 퍼질 것입니다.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때 그 노래는 큰 군중의 소리와도 같고 큰 물소리와도 같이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메아리칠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땅에 죄인들을 위해서 죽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건 기록이 없는데 제가 추가해서 넣은 겁니다. 베들레헴의 이야기는 다음이 없는 주제이다. 그 속에는 깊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 숨겨 있다.
우리는 하늘의 보좌를 구유와 바꾸시고 경배하는 천사들과의 교제를 외양간의 가축과 바꾸신 구주의 희생에 경탄한다. 사람의 자만심과 자부심은 그의 임재 앞에 견책을 받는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감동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모본을 쫓아 겸손히 생애하는 귀한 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